오늘 들고 온 내용은 윤석열 전 대통령에 관한 내용은 아니고 지금 나경원 씨가 보니까 코너에 몰리는 것 같아. 초선 가만히 있어라 등등 이 이야기로 인해 가지고는 문제가 불거졌는데 이 기사를 한번 읽어보면은 매일경제예요. 매일경제인데 초선은 가만히 앉아 있어. 나경원 발언 당시 옆자리에 국민의힘 초선이 하고 제목이 달렸는 기사를 내가 들고 왔어요. 이걸 한번 읽고 말씀을 드릴게요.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이 지난 2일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전체 회의에 초선은 가만히 있어라. 아무것도 모르면서 앉아있어 라고 발언한 건에 대해 가지고는 파장이 지금 일고 있잖아요. 그렇지 않아요? 그리고는 초선 의원의 의견을 억누르는 것은 국민의 대표성 무시는 물론 국민의 잠시만요. 여기에 오찌아찌TV라고 되어 있는 이 닉네임, 여기 당신이 뭐라고 방송하지 마라, 상식이 있어야지, 내란을 옹호해, 이런 말을 함부로 적고 내한테 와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모르겠지만 그게 뭐 오남용이야. 알겠니? 그게 오남용이라고. 어떤 오남용? 윤석열 석방을 외치면은 무조건 비하부터 시작하는 너의 감정의 오남용이야. 들어보지도 안 하고 한 번쯤 생각도 안 하고 무조건 계엄을 한 거 가지고는 그런다라는 건 문제가 되는 거지. 그리고는 내란, 무슨 내란? 내란은 더불어민주당이 내란을 부르고 있는데 웬만큼 좀 똑똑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내란을 부리고 있다라는 거 다 알고 있거든. 그런데 와가지고는 내란? 누가 내란? 윤석열 전 대통령이 내란? 똑똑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아니면은 제대로 좀 생각을 할 줄 안다라는 사람들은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내란을 부리고 있다라는 거 다 알고 있거든. 왜 와가지고는 들어보지도 안 하고 무조건 윤석열 석방 이것만 보고는 나한테 그렇게 막말을 퍼붓는지 모르겠어. 같은 국민들 아니야? 대한민국 국민들 아닌가요? 응? 아니면은 1차원적으로만 생각할 수 있는 두 자리가 잘 못 미치는 사람들이든가. 그렇지 않을까? 아무튼 여기 채팅창 글 보고 있으면은 내가 응수를 하기에는 조금 뭐라 그럴까?
대화가 안 돼. 그래가지고는 구독자 수 해가지고는 20분을 내가 제한을 걸어 놓을게요. 자, 여기 내가 계속 읽어보면은 초선 의원의 의견을 억누르는 것은 국민의 대표성 무시는 물론 국회 민주주의에 대한 도전이라는 비판이 나오면서 나 의원을 국회 윤리특별위원회에 회부하겠다는 방침도 나왔다. 게다가 국회 경험이 전무한 당대표를 여러 번 배출했던 당의 중진 발언이기도 해 국민의힘 초선 의원들의 향후 행보에 대해서도 관심이 쏠린다 라고 이렇게 기사를 적어놨는데, 나는 이 사건을 두고 누가 잘못했냐 공방을 가린다면은 더불어민주당의 초선이 조금 오버한 것 같아. 우리 학교에 가가지고는 왜 이런 거 있잖아. 학교 선생님하고 애들하고 이런 관계에 잘 지내고 있는데 교생 선생님이 오셨어. 그렇게 했을 때에 학교 담임 선생님이 있잖아요. 담임 선생이 이 학생들을 좌지우지하고 지도하고 하는데 교생 선생이라는 사람이 와가지고는 이 담임 선생인 마냥 그렇게 학생들한테 거의 뭐 1년을 가르칠 것 같이 그렇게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그런 걸 교육적 이념을 주입을 하면은 될까 안 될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학교에 교생 실습으로 오신 그 선생이 본 담임 선생이 해야 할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별로 마음에 안 든다고 해가지고는 교생 실습으로 온 선생이 담임 선생 역할을 하듯 그런 식으로 학생들한테 대하면 될까? 나는 안 된다고 보거든요. 교생은 교생 실습을 온 선생은 그 선생이 가지고 있는 업무 내에만 하면 되는 거야. 그런 것처럼 저기 초선 같은 경우에는 나경원 의원에 관해 가지고는 사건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 그 빠루 사건이 어떤 사건인지도 모르고, 그리고 이전에 저기 뭐야 문재인 정부 때의 그 사건도 전혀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나경원 의원을 깔아뭉개자. 그 다음번에는 나경원 의원이 가지고 있는 문제점에 있어가지고는 명예훼손을 한번 해보자. 그렇게밖에 나는 안 느껴지는 거야.
지금 여기 또 내가 계속 읽어보면은 이 사람이 누구냐면은 검사 생활을 하신 분이야. 검사 생활은 잘 하겠지만은 의원 생활은 초선이잖아. 아무것도 모른다고. 이전에 이 국회에서 어떤 상황이 일어났는지 모른단 말이야. 그런데 과거에 나경원 의원이 가지고 있었던 상황에 대해 가지고는 왈가불가해 가지고는 그런다라는 거는 나경원 의원에 대해 가지고는 명예훼손도 있겠지만은 인격 모독도 있고 그 다음번에는 첫째 여자라고 깔아뭉개는 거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도 나는 가지게 되는 거야. 나이는 비슷비슷하니까. 그렇게 생각이 들더라고. 여기 내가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 보면은 나 의원의 해당 발언은 단순한 언어 폭력을 넘어 국회의원으로서 기본 예의 그랬는데 기본 예의를 안 지킨 거는 초선이야. 내가 봤을 때는. 정확한 상황을 몰라. 정확한 상황을 모르는 상황에서 그냥 나경원 의원이 가지고 있었던 그 과거 문제에 관해 가지고는 잘했니 못했니 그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그런다라는 거는 초선 의원으로서의 자격보다도 의원으로서의 기본 자질이 없다라는 거지. 의원으로서의 기본 자질이 없는 거야. 내가 봤을 때는. 근데 적반하장으로 여기서 기본 예의와 동료에 대한 존중 그랬는데 그러면은 초선이 나경원 씨에 대해 가지고는 나경원 의원에 대해 가지고는 존중에 대한 감정이 있었다면은 저렇게 이야기를 했을까? 예의가 있었다면 저렇게 했었겠냐고. 아, 아니라고 난 보거든요. 여기 보면은 얘들이 그러는 거야. 더불어민주당에서. 나 의원의 해당 발언은 단순한 언어폭력을 넘어가지고 국회의원으로서 기본 예의와 동료에 대한 존중을 저버린 권위주의적 태도라 그러는데 나는 내가 봤을 때는 그 사람이 남자다 보니까 여자에 대한 여자를 깔아뭉개고 여자하고 남자의 관계잖아. 그 초선이 남자잖아요. 그러니까 난 내가 봐가지고는 오히려 나경원 의원에 대해 가지고 존중도 없고 예의도 없었고 배려도 없었고 지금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에 그걸로 인해 가지고는 과거 문제로 인해 가지고는 마음의 상처가 굉장히 크신 분이야. 그런데 그걸 들고 일어났다라는 거는 배려가 없는 거는 더불어민주당 초선이지. 그렇잖아요. 학교에서 뭐 교생이 한번 여기 만약에 선생님이 한 분이라도 있다면 내 방송을 시청하시는 분이 한 분이라도 있다면은 교생이야. 교생이 학교 선생인 것 마냥 그렇게 하면은 어떻게 생각이 들어요? 저 뭐지? 교생 주제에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
그래 지금 상황이 그런 거야. 그 초선이 검사로서는 뭐 나경원 씨보다도 위인지 모르겠지만은 그렇지만은 국회 내에서는 진짜 말 그대로 초선이 아무런 이력이 없어. 내가 이 사람이 관해 가지고 봤더니 아무런 그게 없는 거야. 그냥 검사 출신인 국회의원이다. 이것밖에 없다라는 거지. 그럼 완전 초선이야. 생짜라고. 아무것도 모른다고. 그런데 저렇게 나왔다라는 거는 의원에 대한 선배에 대한 존중이 없는 거야. 선배 의원에 대한 존중이 없고 그냥 여자니까 깔아뭉갠다. 이거밖에 없는 거야. 그렇지 않을까요? 여성 비하야 이거는. 내가 봤어. 그렇죠. 그리고 여기 또 보면은 정청래 이 사람 같은 경우에는 나는 너무 어이가 없는 게 내가 자식 가지고 왈가불가하고 싶지는 않지만은 이 사람은 자식도 문제가 많아. 정청래 자식에 관해 가지고 한번 찾아봐 봐요. 중학교 때 어떻게 했는지. 내가 그거 잘못 이야기하면 <laughs> 또 뭐 또 얘들이 또 신고를 해가지고 노란 딱지가 붙여질 수도 있으니까 내가 그 단어는 이야기는 안 하겠어. 그런데 저기 뭐야 정청래 자식에 관해 가지고 한번 보라고. 그러면 어떤 정청래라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성, 인품, 그 가족 관계 어떤지 알 수가 있다고. 최소한은 대한민국 국회에 여당의 당대라 그러면은 그 자식도 좀 발라야 되지 않을까? 그렇잖아요. 더불어민주당이 항상 자식들 가지고는 긁고 넘어지잖아. 그렇게 했을 때 정청래 자식은 괜찮아? 내가 봤으면 많이 구리구만. 그러니까 그런 것도 긁고 넘어지라고. 더 뭐야 국민의힘에서는 왜 못 긁고 넘어져? 의원들이 긁고 넘어지기 힘들면은 지지하는 사람들도 은근슬쩍 이야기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렇잖아요. 나 이제 종료할게요. 그리고 윤석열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공산주의로 가기 위해서도 아니고 권위주의도 아니고 전체주의도 아니고 파시즘도 아니고 단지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고수를 하는데 대한민국에 그렇게 파시즘, 공산주의, 그 다음번에는 전체주의 비슷하게 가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을 척결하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언뜻 보기에는 그 사람들이 괜찮아 보이겠지. 국민들한테는 터치를 안 하니까 그게. 그렇지만은 공무원이나 그 국회 내에서나 하는 걸 이렇게 보면은 완전 자기네들 권력 장악해가지고 좌지우지하는 것처럼 난 그렇게밖에 안 느껴진다는 거야. 지금 같은 경우에는 국민의힘이 자유민주주의 이념을 고수하기 때문에 국민의힘이 커버를 해주기 때문에 아직 그런 그게 정확하게 완전히 드러나 보이지 않겠지. 그렇지만은 국민의힘이 몰락이 되고 그러고는 있다간 대한민국 전체, 그러니까 국회의원 모두가 다 사회주의로 가버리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뭐 자유민주주의 그런 거 외칠 수 있을까? 나는 아니라고 봐. 종북주의자 그 애들은 색깔을 숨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색깔을 숨기고 있다고. 봐봐요. 인권 운운했지만은 광주의 염전 사건 알죠? 인권 운운했던 그런 김대중 전 대통령의 고향이야. 거기에 그 염전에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지 한번 찾아보라고. 그 인권운동을 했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예? 모든 게 다 말이 안 맞는 거야. 그러니까 단지 뭐 자기네들이 정권을 장악하고자 그렇게 해가지고는 남북한이 통일이 되는 그 목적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남북 통일이 된다 하더라도 북한이 자유민주주의 이념으로 가고 자본주의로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 그리고 나 또 하나 이야기할게. 윤석열 전 대통령 북한에 달러를 주지 않았어요. 근데 김대중하고 노무현 때는 얼마나 많이 준 줄 알아요? 여기 보면은 현물로 해가지고는 29억 달러 정도야. 우리나라 돈으로 3조 2,500원이야. 그 다음번에는 현금이 39억 달러야. 우리나라 돈으로 4조 3,800억 원이야. 이게 김대중하고 노무현 정부 때 북한에 건네준 돈이에요. 이거 북한에 왜 건네주는데? 이렇게 북한에 건네준 이런 돈을 준 그들이 문제가 있는 거야. 그들을 척결을 해야 된다고. 그들 세력을 척결해야 된다고. 종북주의자들을. 그렇지 않을까요? 윤석열은 돈을 안 줬어. 안 주는 게 맞는 거지. 달러 줘가면서 평화를 외치는 거는 그건 평화가 진정한 평화가 아니야. 정청래 씨. 정청래 의원이 항상 이야기했지. 평화는 민주당에서 항상 많이 고수를 했었다. 평화를 유지를 했었다. 그런데 달러 줘가면서 평화를 유지하는 건 그거는 내가 봐서는 <laughs> 북한한테 총알 만들라고 돈 지원해 준 것밖에 안 돼. 잘 생각을 해보셔요.